북한에 충성하면 잘 산다고 저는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고려항공 승무원. 평양 하늘을 날던 29살 여자. 그날 밤 베이징 호텔 3층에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기장이 부르면 가야지요. 그게 북한이니까요. 문을 열었을 때 술 냄새가 났습니다. 그리고 그 눈빛. 소리 질러봐라. 누가 널 믿겠냐? 그 후 신고했지만 제가 반동분자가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아오지 탄광행 호송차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의 목숨을 건 탈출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 구독과 따봉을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시작되던 그날의 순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리정숙입니다. 올해 55살이 되었네요. 지금은 서울에서 탈북민 상담사로 일하고 있지만 20년 전만 해도 저는 고려항공 승무원이었습니다. 평양 하늘을 날던 사람이었어요. 그 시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평양시 모란봉구역 개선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인민군 대좌 출신이셨어요. 6.25 때 참전하신 혁명 가문이라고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양의대를 나온 의사셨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에서 평양에 산다는 건 특별한 거예요. 거기다 혁명 가문이면 더 말할 것도 없고요. 94년에 고려항공에 입사했을 때 온 동네가 난리였습니다. 개선동 리대좌 딸이 승무원 됐다고 소문이 쫙 퍼졌어요. 그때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 동네 아주머니들 불러다가 두부랑 인조고기밥해서 대접하셨거든요. 고려항공 승무원이 된다는 건 우리나라로 치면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대단한 일이었어요. 얼굴도 봐야 하고 출신 성분도 봐야 하고 사상 검증도 받아야 하니까요. 저는 평양외대 영어과를 나왔으니 외국인 승객 응대도 할 수 있었습니다. 베이징 노선을 주로 탔어요. 순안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2시간이면 베이징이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외국인들한테 Welcome to Air Korea라고 인사하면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공화국을 대표한다는 자부심이 있었으니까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어머니가 따뜻한 국밥을 끓여주셨어요. 아버지는 말수가 적으신 분이셨는데 제가 승무원 제복 입고 출근하는 모습을 볼 때면 눈가에 미소가 번지셨습니다. 우리 정숙이가 집안 빛낸다고 오빠한테 자랑하셨다는 얘기를 나중에 들었어요. 그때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 체제가, 이 나라가 저한테 이런 기회를 줬다고 감사했어요. 당에 충성하면 잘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사람 일이라는 게 참. 그때는 몰랐어요. 그 화려한 제복 안에 어떤 어둠이 숨어 있는지, 하늘을 나는 새장 속에 갇혀 있었다는 걸 저는 까맣게 몰랐습니다. 2001년 가을이었습니다. 그날도 베이징 노선을 탔어요. 비행은 순조로웠고 저녁에 베이징 시내 호텔에 투숙했습니다. 승무원들은 보통 2층에, 기장과 부기장은 3층에 묵었거든요. 그날 밤 11시쯤이었을 거예요. 방에서 쉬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박철웅 기장이었어요. 리정숙 동무, 잠깐 3층으로 올라와. 내일 비행 스케줄 관련해서 할 얘기가 있어. 그 사람이 48세, 고려항공에서 제일 베테랑 기장이었습니다. 당 간부 아들이라는 소문이 있었어요. 저는 아무 의심 없이 올라갔습니다. 기장이 부르면 가야지요. 그게 북한이니까요. 윗사람 말은 곧 명령이잖아요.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술 냄새가 났습니다. 그 사람 눈빛이, 지금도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일은 차마 입에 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 저는 그날 밤 그 사람한테 씻을 수 없는 일을 당했습니다. 저항했어요. 소리도 질렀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야, 내가 소리 질러봐라. 누가 널 믿겠냐? 나는 당 간부 아들이고 넌 그냥 승무원이야. 입 다물어. 그날 밤 저는 화장실 바닥에 쭈그려 앉아서 울었습니다. 샤워기 물을 틀어놓고 소리 죽여가며 울었어요. 29해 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당에 충성하고 성실하게 일했는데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어머니 얼굴이 떠올랐어요. 우리 어머니한테 이 얘기를 어떻게 하나. 평생 자랑스러워하시던 딸이 이렇게 됐다고 어떻게 말씀드리나. 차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비행기 안에서 그 사람 얼굴을 봐야 했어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조종석에 앉아 있더라고요. 저한테 눈짓을 하면서 씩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지금도 악몽에 나와요. 평양에 돌아와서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신고를 해야 하나 참아야 하나. 동료 영미한테 슬쩍 얘기했더니 그 애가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라고요. 언니, 그 사람 원래 그래. 나도 당했어. 근데 말하면 안 돼. 우리만 망해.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걸. 그리고 이 체제가, 내가 그토록 믿었던 이 나라가 피해자를 보호해주지 않는다는 걸. 그래도 저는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 싶었거든요. 신고를 하러 보위부에 갔습니다. 가슴이 떨렸어요. 그래도 정의는 있을 거라고, 당이 저를 보호해줄 거라고 믿었거든요. 얼마나 순진했는지 모릅니다. 보위부 간부가 저를 쳐다보더니 코웃음을 쳤어요. 리정숙 동무, 지금 박철웅 기장을 고발하겠다는 거야? 그 동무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중앙당 간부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동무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술 먹고 실수한 거 가지고 왜 이래? 저는 억울해서 소리쳤습니다. 실수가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거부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간부가 책상을 탁 치면서 일어나더라고요. 야, 지금 누구한테 소리 질러? 동무 출신 성분 좋은 거 알아. 근데 그렇다고 당 간부 아들을 모함해? 이거 반동행위야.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피해자가 저인데 제가 반동이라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뒤로 일이 빠르게 돌아갔어요. 고려항공에서 해고당했습니다. 승무원 제복을 반납하던 날 손이 떨렸어요. 7년 동안 입었던 제복인데 동료들이 저를 피하더라고요. 눈도 못 마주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영미도 마찬가지였어요. 그의 심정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서러웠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병원에서 쫓겨나셨어요. 반동분자 가족은 의사 자격이 없다고. 평생 환자들 치료하시던 분이 하루아침에 길거리에 나앉으신 거예요. 아버지는 충격으로 쓰러지셨습니다.
혁명 가문이라고 평생 자부심을 갖고 사셨는데 딸 때문에 집안이 망하게 생겼으니. 정숙아, 네가 뭘 잘못했냐? 네가 뭘 잘못했어? 어머니가 저를 끌어안고 우셨습니다. 저도 같이 울었어요. 죄송하다고, 제가 잘못했다고. 근데 있잖아요. 저는 진짜 뭘 잘못한 겁니까? 그놈한테 당한 것도 서러운데 왜 제가 사과를 해야 합니까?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이 나라가, 이 체제가 원망스러웠어요. 내가 평생 충성했던 당이 이런 식으로 저를 버리다니. 피해자인 내가 왜 벌을 받아야 하는 건지. 그런데 진짜 지옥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보위부원들이 집에 들이닥쳤어요. 리정숙, 반혁명 선동 혐의로 체포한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아버지가 정숙아 하고 부르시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아오지. 그 이름만 들어도 북한 사람들은 몸서리를 칩니다. 저도 어릴 때 말 안 들으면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너 그러다 아오지 간다. 그게 그냥 겁주는 말인 줄 알았습니다. 진짜 그런 곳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호송차를 타고 며칠을 달렸습니다. 함경북도 깊은 산골짜기로 들어가더라고요. 차에서 내렸을 때 코를 찌르는 냄새가 났어요. 석탄 냄새, 그리고 뭔가 썩는 냄새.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게 사람 냄새라는 걸. 탄광 입구에 섰을 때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시커먼 굴이 입을 벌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저를 삼키려는 것 같았어요. 그 안에서 사람들이 석탄을 캐고 있었는데 얼굴이 다 까맣더라고요. 눈만 하얗게 빛나고. 저도 그렇게 됐습니다. 하루에 16시간씩 탄을 캤어요. 손바닥이 찢어지고 무릎이 까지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고려항공 승무원이던 손으로 곡괭이를 들었어요. Welcome to Air Koryo 하던 입으로 석탄 먼지를 마셨습니다. 밥은 하루에 2번, 옥수수죽이 전부였어요. 그것도 물에 옥수수 몇 알 띄운 거예요. 배가 고파서 쥐를 잡아먹는 사람도 봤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굶으면 쥐를 먹겠습니까? 겨울이 제일 무서웠어요. 함경도 겨울이 얼마나 추운지 아세요? 영하 30도까지 내려갑니다. 근데 난방이 없어요. 얇은 이불 하나로 버텨야 했습니다. 옆에서 자던 사람이 아침에 싸늘하게 굳어있는 걸 여러 번 봤어요. 그러면 시체를 끌고 나가서 어디다 묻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3년을 버텼습니다. 어떻게 버텼냐고요? 저도 잘 몰라요.
아마 분노 때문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죽으면 그놈이 이기는 거잖아요. 그 박철웅이란 놈이. 나를 이 지옥으로 보낸 그놈이 편하게 살고 있을 텐데 내가 여기서 죽어버리면 그놈 손에 당하는 거잖아요. 살아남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살아서 나가야겠다고. 같은 막사에 최순영이라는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가 어느 날 밤에 귓속말로 그러더라고요. 정숙아, 나 탈북할 거야. 여기서 죽느니 차라리 강 건너다 죽는 게 낫잖아. 너도 갈래? 그때 처음으로 탈북을 생각했습니다. 살아서 이 지옥에서 나가야겠다고. 2004년 겨울이었습니다. 12월 23일, 그날을 평생 잊지 못해요. 순영 언니랑 몇 달 동안 준비했습니다. 야간 작업조로 배치되면 경비가 좀 느슨해지거든요. 그때를 노렸어요. 탈출 루트는 순영 언니가 알아냈습니다. 탄광 뒤쪽 환기구로 나가면 산으로 연결된다고, 거기서 회령 방향으로 가면 두만강이 나온다고 했어요. 강만 건너면 중국이니까. 그날 밤 야간 작업 중에 화장실 간다고 빠져나왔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순영 언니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정숙아, 무섭지? 나도 무서워. 근데 가야 해. 환기구는 사람 한 명 겨우 지나갈 정도로 좁았습니다. 기어가는데 온몸에 석탄가루가 묻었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중간에 멈추고 싶었어요. 근데 뒤에서 순영 언니가 제 발을 밀었습니다. 가, 정숙아. 멈추면 안 돼. 밖으로 나왔을 때 차가운 공기가 폐를 찔렀습니다. 영하 20도는 됐을 거예요. 근데 그 추위가 고마웠어요. 살아있다는 느낌이 났으니까. 산길을 걸었습니다. 눈이 무릎까지 쌓여 있었어요. 탄광에서 3년 동안 굶으며 일했으니 체력이 바닥이었습니다. 몇 번이나 넘어졌어요. 순영 언니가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저도 언니를 부축했고요. 서로 기대면서 걸었습니다. 이틀 밤낮을 걸어서 두만강에 도착했어요. 강이 얼어 있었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얼음 위로 걸어서 건너면 되니까. 근데 순영 언니가 제 팔을 잡더니 저기 봐 그러더라고요. 강변에 경비병이 있었습니다. 총을 들고 순찰하고 있었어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잡히면 끝이에요. 다시 탄광으로 끌려가면 이번엔 진짜 죽습니다. 풀숲에 숨어서 기다렸어요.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1시간? 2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발가락 감각이 없어졌어요. 경비병이 드디어 멀어졌습니다. 순영 언니가 지금이야 하고 속삭였어요. 저는 하늘을 한번 올려다봤습니다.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얼굴이 떠올랐어요. 마음속으로 빌었습니다. 제발 건너게 해주세요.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뛰었습니다. 얼음 위를 미친 듯이 뛰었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강을 건넜습니다. 중국 땅을 밟았을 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순영 언니랑 얼싸안고 울었습니다. 살았다. 우리 살았어. 근데 있잖아요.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중국에 왔다고 자유가 아니거든요. 탈북자는 중국에서 불법이에요. 잡히면 북한으로 강제 송환됩니다. 송환되면 뭐가 기다리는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연변 조선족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조선족 아주머니 한 분을 만났어요. 김옥순 아주머니라고 50이 넘으신 분이었는데 저희를 보더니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아이고, 또 넘어왔구나. 불쌍한 것들. 그 아주머니가 저희를 숨겨주셨어요. 창고 같은 데서 지냈습니다. 낮에는 밖에 못 나가고 밤에만 잠깐 바람 쐬러 나갔어요. 쥐 새끼처럼 숨어 살았습니다. 순영 언니가 한 달쯤 지나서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친척이 심양에 있다고 연락이 됐다나. 헤어지던 날 서로 껴안고 울었습니다. 정숙아, 우리 한국에서 보자. 꼭 살아서 만나자. 근데 있잖아요. 그 언니를 다시 못 봤어요. 한국에 와서 수소문해 봤는데 소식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됐는지 생각하기 싫습니다. 저는 연변에서 식당 일을 했어요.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임금은 거의 못 받았습니다. 신분이 없으니까요. 주인이 밥만 주면 감사한 거였어요. 고려항공 승무원이 설거지라니 웃기지요? 근데 그때는 웃을 여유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식당에 한국 사람들이 왔어요. 선교사님들이셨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다가갔더니 그분들이 저를 보시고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언니 힘들었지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그때 처음으로 한국에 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연결해 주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탈북자들 한국 보내는 일을 하시는 분들. 근데 쉽지 않았어요. 돈이 필요했습니다. 브로커 비용이 많이 든다고 했어요. 저는 2년 동안 식당에서 일하면서 푼푼이 모았습니다. 손이 갈라지고 허리가 휘어도 참았어요. 한국에 가야 하니까, 살아야 하니까. 2년이 지나서야 겨우 준비가 됐습니다. 2006년 봄 드디어 한국으로 갈 수 있게 됐어요. 2006년 3월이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연결해 주신 브로커를 만났어요. 40쯤 돼 보이는 조선족 남자였는데 표정이 무뚝뚝했습니다. 베트남까지 가야 해. 거기서 한국 대사관으로 들어가면 돼. 근데 중간에 잡히면 나도 모르는 거야. 무서웠어요. 근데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중국에서 평생 숨어 살 수는 없잖아요. 버스를 타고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베이징을 지나고 광저우를 지나고 얼마나 걸렸는지 몰라요. 일주일? 열흘? 버스에서 자고 버스에서 먹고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갔어요. 여러분, 그 고생은 말로 못합니다. 국경지대에서 걸어서 넘어야 했습니다. 산길이었어요. 밤에만 이동했습니다. 낮에는 숲에 숨어 있었고요. 모기한테 온몸이 뜯겼어요. 벌레가 기어다녔습니다. 그래도 참았어요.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니까. 같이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처럼 탈북자들이었습니다. 10명쯤 됐는데 다들 말이 없었어요. 눈빛만 봐도 알았습니다. 무슨 사연인지는 몰라도 다들 죽을 고비를 넘겨온 사람들이라는 거. 베트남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또 며칠을 숨어 지냈어요. 드디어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내일 대사관으로 간다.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마지막에 잡히면 어떡하나. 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택시를 타고 하노이 시내로 갔어요. 한국 대사관 앞에 내렸습니다.
브로커가 여기서부터는 네 혼자야. 저 문으로 뛰어들어가. 안에만 들어가면 되라고 했습니다. 대사관 정문이 보였어요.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가슴이 뛰었어요. 저 안에만 들어가면, 저 안에만 들어가면 살 수 있어. 숨을 크게 들이쉬고 뛰었습니다. 경비원이 뭐라고 소리쳤어요. 근데 안 들렸어요. 그냥 뛰었습니다. 문을 밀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살려주세요. 저 북한에서 왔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바닥에 엎드려서 울었습니다. 직원분들이 달려오셨어요. 누군가 제 등을 토닥여 주셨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이제 안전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힘이 풀렸습니다. 이제 살았구나. 드디어 살았구나. 2006년 가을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고려항공 승무원 시절에 수없이 비행기를 탔지만 그날처럼 떨린 적은 없었습니다. 공항 밖으로 나오니까 세상이 다르더라고요. 자동차가 넘쳐나고 사람들 옷이 화려하고 간판에 불이 반짝반짝했습니다. 밤인데도 대낮처럼 밝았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풍경이었습니다. 하나원에서 석 달 교육을 받았어요. 거기서 처음으로 마음 편히 잠을 잤습니다. 쫓기지 않아도 되고 숨지 않아도 되니까요. 상담 선생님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어요. 그분 앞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게 다 터져 나왔어요. 처음 마트에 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쌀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고기도 있고 과일도 있고 아오지에서 옥수수죽 한 그릇에 목숨 걸었던 제가 이 많은 음식 앞에 서 있으니까 눈물이 났어요. 이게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하고 물었더니 점원이 웃더라고요. 적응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말투가 다르다고 놀림받기도 했어요. 어머, 북한에서 오셨어요? 하고 수군거리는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견뎠어요. 탄광에서 3년 버틴 사람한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지금은 탈북민 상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넘어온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줘요. 그 사람들 손 잡아주면서 그래요. 괜찮아요. 이제 살았어요. 여기선 당신 편이에요. 가끔 밤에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북에 두고 온 부모님 생각이 나거든요. 아버지는 제가 체포될 때 쓰러지셨는데 어떻게 되셨는지 모릅니다.
어머니도요. 살아계신지 돌아가셨는지. 이산가족 상봉 신청을 해놨는데 아직 소식이 없어요. 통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고향 땅을 다시 밟을 수 있잖아요. 개선동 우리 집, 어머니가 두부 만들어주시던 그 부엌. 다시 가보고 싶어요. 우리 세대의 통일을 볼 수 있을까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유는 공기 같은 거예요. 있을 때는 모르다가 없으면 죽습니다. 저는 그걸 온몸으로 배웠어요. 이 자유가, 이 나라가 정말 감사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